안녕하세요. 열린학원 수학과 오승희입니다. 지금부터 고등학교 일 학년 삼 회차 모의고사 해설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삼 회차 모의고사 사 번 문제를 먼저 보겠습니다. 사 번 문제 보시면요. 일 차 방정식이 나와 있고요. 이때 해가 무수히 많을 때와 해가 존재하지 않을 때 조건을 만족시키라고 합니다. 한번 볼게요. 자, 케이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일은 마이너스 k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러분들이 주의해 주실 거는요. 요건 k에 대한 방정식이 아니라 x에 대한 방정식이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x에 대해서 식을 정리를 해줘야겠죠. 그러면 x가 여기 있고 이쪽에 있으니까 정리해 주시면 케이제곱 넘어오시면 이 케이 마이너스 삼 엑스는 정리하시면 케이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럼 얘 인수분해 하시면 케이 마이너스 일, k 더하기 이, x는 k 빼기 일 이렇게 됩니다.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그러면 x가 무슨 숫자를 집어넣어도 무조건 요 식이 성립하려면 어떤 형태여야 합니까? 영이 있어야 되고요. 이쪽도 영이어야 되죠. 그래야지만 x 무슨 숫자를 집어넣어도 얘가 항상 성립할 수 있어요. 그럼 k가 얼마여야 될까요? 케이 원 값은 바로 일이어야 되겠죠. 그쵸? 자, 그러면 내가 만약에 요 식이 절대로 성립하지 못하게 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요쪽은 영이 돼, 요쪽은 영이 아니면 되겠죠. 즉 케이 투 값이 얼마면 됩니까? 마이너스 삼이면 되죠. 자, 그러면 요 두 개 더하시면 답이 얼마가 돼요? 두 개 더하시면 마이너스 이가 됩니다. 됐나요? 십일 번 문제 보겠습니다. 십일 번 문제 보시면 직선 y는 이 엑스 더하기 k가 y는 x제곱 그래프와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고 나와 있습니다. 만나는지 안 만나는지가 궁금한 게 아니에요. 만난다고 나와 있고 그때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이 루트 십이라고 나와 있죠. 자, 볼게요 한번. 얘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예요. 얘는 이러한 직선입니다. 그랬을 때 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얼마라는 거야? 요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이 루트 십이라는 거예요. 됐죠? 자, 그러면 내가 만약에 요 그래프와 요 그래프가 만나는 요 두 점을 알고 싶으면 어떻게 하죠? 같다라고 두시고 이때의 두 근이 바로 요 알파 값과 베타 값이 될 겁니다. 되셨어요? 자, 그러면 여기를 알파라고 두시고 여기를 베타라고 둘게요. 자, 그러면 내가 요 식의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었죠? 넘겨볼게요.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k는 영이고요. 이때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겁니다. 그러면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가 될 테고 알파 곱하기 베타는 마이너스 케이가 되겠죠. 됐니? 자, 그러면 이 상태로 볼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요 점에서 요 점 사이까지의 거리는 우리가 요 길이의 제곱 더하기 요 길이의 제곱으로 구합니다. 피타고라스 정리죠. 자, 그러면 알파 콤마 얼마예요? 알파 제곱이죠. 그러면요, 베타 콤마 여기는 베타 제곱이 될 겁니다. 됐어요? 혹은 알파 콤마 이 알파 더하기 k, 베타 콤마 이 베타 더하기 k 이렇게 쓸 수도 있겠지. 자, 그럼 요걸 가지고 식을 한번 써볼게요. 내가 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시면 얼마가 나오는 거야? 이 루트 십이 나오는 거예요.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 기억나죠? 빼서 제곱 더하기 빼서 제곱이요. 써볼게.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마이너스 알파 제곱의 제곱은 요 길이의 제곱이니까 사십이 되겠죠? 됐니? 자, 그러면 얘는요, 내가 알파 더하기 베타랑 알파 곱하기 베타로 식을 바꿀 수 있어요? 있죠. 어떻게 바꿀 수 있어? 얘는 베타 더하기 알파의 제곱에서 사 알파 베타를 뺀다. 이렇게 식을 바꿀 수 있고요. 더하기, 자, 요 놈은요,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요 놈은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의 제곱에서 사 알파 제곱 베타 제곱을 빼서 계산한다 라고 쓸 수 있겠죠. 우리가 곱셈 공식의 변형입니다. 됐니? 자, 그러면 그 상태로 두고 내가 계산을 한번 해볼게요. 알파 더하기 베타는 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은 어떻게 구하죠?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의 제곱에서 이 알파 베타를 빼서 구해요. 즉, 이 이는 사에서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케이니까 더하기 이 케이가 되겠죠. 자, 그럼 여기에다 요거 집어넣고 여기다 이거 집어넣고 여기에다 이거 집어넣어서 한번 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얘는 얼마? 이, 사 플러스 사 케이 더하기, 자, 사 플러스 이 케이의 제곱 빼기, 자, 알파 베타가 마이너스 케이니까 알파 제곱 베타 제곱 케이 제곱이겠죠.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이 사십이다. 요렇게 식이 나올 겁니다. 되셨어요? 자, 요걸 정리해볼까요? 사 케이 제곱 빠지죠? 없어져요? 앞뒤 곱해 두 배. 그럼 사, 이, 팔에다 십육 케이에다가 사 케이를 더해서 이십 케이. 자, 이십 케이 쓸게요.
그럼 k제곱 없어지고 얘도 없었고요. 사, 사, 십육에다가 더하기 사를 하는 거죠. 이십을 했더니 얼마? 사십이 나온다. 아하, k값을 구할 수 있겠죠. k값이 얼마야? 일이 되겠다 라고 구하는 겁니다. 쉽죠? 자, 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 보시면 x값의 범위가 일에서부터 이까지다 라고 범위 제한이 걸려 있고요. 에프엑스식이 뭐라고 나와 있어요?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k다 라고 나와 있어요. 자, 그랬을 때 최대값이 주어졌습니다. 요 그래프를 한번 먼저 그려보셔야겠죠? 이차 함수의 그래프를 그리시려면 일단 먼저 꼭지점부터 찾아야 합니다. 마이너스 이 엑스 뒤에 얼마? 일 빼기 이 더하기 k 요렇게 되고요. 이 엑스 빼기 일의 제곱 더하기 k 마이너스 이 요렇게 되겠죠. 자, 그렇다면 이 친구는 일, k 마이너스 이를 꼭지점으로 하면서 y를 볼록한 그래프가 되고요. 여기 중간이 얼마? 일이 될 거야. 됐죠? 자, 그런데 x값이 일에서부터 이까지만 가질 수 있대요. 즉 내가 그래프를 여기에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리겠다는 소리야. 됐습니까? 그러면 최대값은 어디서 갖죠? 이에서 갖고요. 최소값은 일에서 갖겠죠. 자, 그러면 최대값이 이라는 소리는 요 식에다가 이를 대입하시면, 즉 에프 이 값이 얼마라는 소리야? 이라는 소리입니다. 이는 사, 사, 이, 팔. 팔 빼기 팔 더하기 k가 이가 나와야 되니까 아, k 값은 이가 될 테고요. 문제는 뭐예요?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최소값은 얼마야? 요 꼭지점의 y좌표. 그러면 이 빼기 이니까 답이 얼마가 되겠어요? 영이 되겠네요. 그래서 최소값은 영이 되겠습니다. 십사 번 문항 보겠습니다. 십사 번 문항 보시면요. x 더하기 y가 삼이다. 요 식을 만족시키는 음이 아닌 실수 엑스와이라고 했어요. 즉 엑스와이는 영을 포함한 양수라는 뜻입니다. 음이 아니라고 했으니까요. 그랬을 때 x제곱 더하기 이와이제곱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주어라 라고 나와있죠. 자, 어떻게 풀면 돼요? 한 문자에 대해서 정리할 겁니다. x랑 y는 둘 다 영보다 크거나 같은 숫자고요. 됐어요? 자, 그렇다면 y는 삼 마이너스 x예요. 요것을 여기다 갖다 대입하시면요. 이, 삼 마이너스 x의 제곱이요. 자, 정리해볼게요. x제곱, x제곱의 이, 삼 엑스제곱. 앞뒤 곱해 두 배니까 마이너스 육 엑스의 두 배, 마이너스 십이 엑스. 더하기 삼, 삼은 구, 구, 이, 십팔. 요렇게 될 겁니다. 됐어요? 자, 그렇다면 요 그래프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줘라 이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야? x값도 영보다 커야 되고요. y값도 영보다 커야 돼요.
됐어요? 자, 그러면 x값이 영보다 크면요, y값은 무조건 삼보다 작겠죠? 그쵸? y값은 삼보다 작을 거고요. x값도요. y값이 만약에 양수면 x값도 영에서 삼 사이의 숫자를 가질 겁니다. 됐어요? 자, 둘 다 양수기 때문에 둘 다 영에서 삼 사이의 숫자를 가질 거예요. 그랬을 때 자, 삼으로 묶어볼게요. 삼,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뒤에 사, 십이에다 더하기 육이죠. 그러면 삼, x 빼기 이의 제곱 더하기 육인데 이 콤마 육을 꼭지점으로 하면서 아래로 볼록한 이런 그래프예요. 자, 그럼 여기가 이 콤마 육이죠. 최소값이 얼마입니까? x값이 이일 때 최소값 육이 생기는 거고요. 최대값은요. 자, x값이 가질 수 있는 범위를 생각하면 돼. x값이 무조건 영보다는 크다라고 했어요. 근데 y값도 영보다 크니까 x는 영에서 삼 사이의 숫자만 가질 수 있겠죠? 아, 영은 이쪽에 있고 삼은 이쪽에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내 그래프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그린다는 소리야. 자, 즉 최대값은 어디서 가져요? x가 영일 때. 최소값은 어디서 가져요? x가 이일 때. 이렇게 긋습니다. 자, x에다 영 대입하면 얼마죠? x에 영 대입하면 십팔. 최대값은 십팔이 되고요. 그럼 최소값은요? 아까 구했죠? x가 이일 때 육. 그럼 두 개 더하시면 얼마입니까? 이십사. 이 번이 답이 됩니다. 자, 십육 번 문제 풀게요. 십육 번 보시면 x제곱 더하기 이 엠 엑스 더하기 삼, m 더하기 육이 어떻게 인수분해가 된대요? 아, 완전 제곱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 라는 힌트가 나온 겁니다. 네, 요 이 차식이 완전 제곱식이래요. 그럼 무슨 소리죠? 네, 판별식이 영이라는 소리예요. 자, 인수분해가 완전 제곱식으로 된다는 건 근이 하나다라는 뜻이고요. 근이 하나다라는 건 판별식이 영이다. 즉, 요 식이 판별식이 영이라는 소리야. 즉, b'의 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영이라는 소리예요. 영. 자, 그러면 m제곱 마이너스 삼 엠 마이너스 십팔이 영인데요. 삼, 육, 십팔 마이너스 플러스. 자, 그러면 m값이 마이너스 삼 또는 육인데 m값이 음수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 m이 얼마예요? m이 마이너스 삼이겠구나 라고 내가 생각할 수 있고요. m에다 마이너스 삼 대입해보세요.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삼 대입하면 더하기 구죠. 요놈은 x 빼기 삼의 제곱이야. 그럼 n값은 얼마죠? n값은 삼이요. 아, m이 마이너스 삼, n이 플러스 삼. 그러면 자, 십칠 번 문제 보겠습니다. 십칠 번 문제 보시면 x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더하기 b는 영에 한 근이 삼 마이너스 i라고 나왔어요. 그럼 다른 한 근은 뭔가요? 무조건 삼 플러스 i가 다른 한 근이죠. 자, 이렇게까지 나왔으면 난 a 값과 b 값을 둘 다 구할 수 있어요. 왜? a는 두 근의 합으로, b는 두 근의 곱으로 구할 수가 있죠. 자, 두 근의 합이 얼마입니까? 육. 그러면 a 값은 마이너스 육이 될 테고요. 두 근의 곱이 얼마예요? 구 빼기 i제곱이니까 십이죠. 아, b는 십이 되겠다. 이렇게 먼저 구해놓고 시작을 합니다. 자, 그러면 뭘 구하래요? a분의 이, 오분의 b를 두 근으로 하고 x의 계수가 자연수가 된대요. 자, 그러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삼분의 일 그리고 십분의 오분의 십이니까 이. 요것을 두 근으로 하는 이 차 방정식을 세우란 소리야. 자, 그러면 에프엑스는 자, 계수는 몰라요. x제곱의 계수는 모르는데 내가 x제곱 두 근을 합하면 얼마죠? 얘 두 근을 합하면 삼분의 오요. 그럼 여기다 마이너스 삼분의 오엑스. 자, 두 근을 곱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요. 그럼 마이너스 삼분의 이. 요렇게 되겠구나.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면 보세요. x의 계수가 자연수라고 했으니까요. 무조건 k값은 삼의 배수이면서 음수일 거야. 됐니? 삼의 배수이면서 음수, 즉 내가 k를 삼의 배수이면서 음수니까 마이너스 삼 엔이라고 둬도 무방하겠죠? n은 자연수고요. 일, 이, 삼, 사, 올롤롤롤로. 자, 그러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삼 엔 해서 전개해볼게. 자, 에프 영은요. 그럼 마이너스 삼 엔 제곱, 삼 엔 엑스제곱 플러스 오 엔 엑스 플러스 얼마예요? 이 엔이죠. 됐니? 자, 그러면 에프 영 값은요. 에프 영은 얼마? 영, 영 대입하시니까 이 엔이에요. 이 엔. 됐니? 그러면 에프 영의 최소값이래. 에프 영은 이 엔인데요. 이 엔의 최소값, 가장 작은 값을 구해달래. n은 무조건 뭐였어? 자연수였죠. 자연수 중에 제일 작은 숫자 뭐? 일. 아, 여기다 일 대입하면 그게 바로 최소값이 될 겁니다. 그래서 십칠 번의 답은 얼마? 이가 최소값이에요. 됐나요? 자, 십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이차함수 최대 최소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유형의 문제죠. 자, 보시면 이차함수 그래프가 있어요. 이 그래프는 뭐야? y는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삼이래요. 요 그래프 위에 한 점이 있고 그 점으로 자 직사각형을 그리는데 요 직사각형 둘레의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나왔어. 자, 그러면 선생님이 요 점을 일단 내가 잡으라고 했어요. 미지수로. 어떻게 잡아? 요 점은 내가 만약에 a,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삼이 되겠죠. 내가 a점으로 잡으면 그러면 이 a 값의 범위부터 정해 주셔야 돼. a는 무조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움직일 수 있다 라고 서술형 쓰실 때 꼭 써주셔야 돼요. 자, 얘는 루트 삼이고 얘 마이너스 루트 삼이죠. 즉 a는 마이너스 루트 삼에서 루트 삼까지만 움직일 수 있다 라고 꼭 써주셔야 합니다. 서술형 쓰실 때는요. 자, 어쨌든 이만큼이 a고 이만큼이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삼이라는 뜻이야. 그러면 내가 구하고 싶은 둘레 길이 L은요. 마이너스 a제곱 더하기 삼이 몇 개? 두 개. A가 몇 개? 네 개. 아, 요 길이의 최대값을 구하고 싶은 겁니다. 자, 정리해볼게요. 마이너스 이 에이 제곱 더하기 사 에이 플러스 육의 최대값을 구하면 되는 거죠. A 값을 마이너스 루트 삼에서 플러스 루트 삼까지 움직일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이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를 만나면 플러스 이 플러스 육 해서 팔 되고요. 자, A 값이 일일 때 최대값 팔을 갖죠. 일은 마이너스 루트 삼에서 루트 삼 사이의 값입니다. 그러면 문제없이 얘의 최대값은 팔이다 라고 말할 수 있겠죠. 됐나요? 그래서 최대값은 팔이 되는 거예요.